에도시대 사무라이 또는 쵸오닌으로 불리우는 서민들은 독특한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머리 앞부분부터 윗부분까지를 모두 밀어버리고 존마개로 불리우는 상투를 틀어올린 형태의 헤어스타일이 일반적이었죠. 이렇게 밀어올린 머리 부분을 사카야끼라고 불렀습니다. 이 사카야끼 부분은 매일매일 머리가 조금씩 자라겠죠. 우라나가야로 불리우는 하층 서민 거주지에 사는 사람들조차도 사카야끼 부분에서 머리카락이 자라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신경을 썼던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그 이유는 사카야끼 부분을 지저분하게 둔다는 것은 낭인 또는 병마에 시달리는 환자를 연상시켰던 당시 사회적 분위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외 계급과 상관없이 에도시대 당시에는 남자가 수염을 기르는 일도 거의 없었는데요. 관직을 반납하고 은거한 노인들 중에서 가끔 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에도시대 시대극 고증에 있어서도 사무라이들이 수염을 기르지 않는다는 것은 꽤 중요시 여겨지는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을 염두에 두고 에도시대 시대극 또는 영화를 보신다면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염이 자라면 스스로 면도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했습니다만 사카야끼를 깨끗이 정리하고 머리를 고쳐매는 일은 혼자서 하기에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머리 손질이 필요한 사무라이 또는 상인들은 도코카미유이라는 곳에 가서 비용을 지불하고 머리를 정리했던 것입니다. 이발소를 일본어로 도코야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가 에도시대의 도코카미유이에서 온 것을 알 수 있겠죠. 에도시대의 이발소 도코카미유이는 에도시대 초기 800여 개가 존재했습니다만 에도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막부말기에 이르러서는 2500개에 달하는 점포가 성업하고 있었습니다. 미용기구를 제작하는 장인들이 더불어 성장할 수밖에 없는 환경임을 알 수 있겠죠. 사무라이, 쵸오닌 등 신분 구분 없이 많은 사람이 출입했던 도코카미유이는 마을의 정보가 모이는 일종의 사교장으로서 역할도 하고 있었습니다. 정보 획득이 필요한 막부의 밀정들이 도코카미유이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네요. 점포 없이 출장 서비스를 제공하는 가미유이도 많았는데요. 이들을 마와리 가미유이라고 불렀습니다. 카가번 하급무사였던 나카무라 요쿄가 작성한 일기 기시로크를 통해 보통의 하급무사들이 출장 미용사인 마와리 가미유이를 얼마나 자주 호출했는지를 엿볼 수 있는데요.
1851년도 일기의 날짜별 주요 생활 내용 기록에는 가미유이라이, 즉 미용사가 왔다 갔다는 기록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 내용을 정리해보면 1월에 7번, 2월에 9번, 3월에 10번, 4월에 6번, 5월에 10번 가미유이, 즉 미용사가 나카무라 집에 방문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적을 때는 평균 5일에 한 번, 많을 때는 평균 3일에 한 번 정도 가미유이가 하급무사 나카무라 집을 직접 방문해서 머리를 정리해줬다는 사실을 엿볼 수 있습니다. 현대 남성들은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미용실에 가죠. 에도시대 하급 사무라이들은 많게는 한 달에 10번 미용사를 불러 머리를 정리하면서 상당한 비용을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미용사를 불러 머리를 정리할 때마다 머리를 감았을까 하는 의문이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본 굴지의 생활용품, 화장품 제조회사인 가오라는 회사 홈페이지를 보시면 이 궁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내용이 존재합니다. 머리감기의 역사라는 페이지에 머리감기 빈도의 변천에 대해 다룬 내용을 보시면 대략적으로 짐작할 수 있는데요. 헤이안 시대에는 1년에 한 번 머리를 감았고 에도 시대에는 가장 자주 머리를 감는 여성을 기준으로 월 1회에서 2회 머리를 감았다고 하니 가미유이를 불러서 머리를 정리할 때 머리를 감은 후 불렀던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가미유이가 머리를 정리할 때 빗질을 통해 머리의 기름기를 제거하고 천연 방향제를 통해 머리 냄새를 없애기도 했다고 하니 에도시대 가미유이라는 직업은 여러모로 극한 직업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상상만 해도 빗에 긁힌 두피의 고통이 느껴지네요. 참고로 일본은 1950년대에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5일에 한 번꼴로 머리를 감았고 1980년대에 들어서서야 주 2회에서 3회로 머리 감는 횟수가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1990년대에 들어서서야 거의 매일 머리를 감기 시작했다고 하니 매일 머리를 감는 문화는 생각했던 것보다 최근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가난한 하급무사 이야기를 할 때 자주 거론하는 영화가 바로 황혼의 사무라이인데요. 그만큼 에도시대 하급무사 생활사 이야기를 다양하게 담고 있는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번의 명령을 받고 요고 쟁에몬을 죽이기 위해 출진하기 전 몸단장이 필요해진 이구치 세베가 마음속의 연인 도모에에게 머리 정리를 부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구치 세베 같이 빚에 시달리며 하루 끼니를 걱정해야 할 정도의 가난한 사무라이들은 가미유이를 대신해서 부인 또는 잡일과 심부름을 위해 고용되어 있던 하인들이 머리 정리를 해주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가미유이라는 전문 미용사가 정리해준 헤어스타일과 비교하기 어려웠겠죠. 부인이 일찍 죽고 사무라이 자존심의 상징인 머리마저 제대로 정리할 수 없을 정도로 가난한 삶을 살았던 이구치 세베가 부끄럽게 머리 정리를 부탁하는 이 장면이 얼마나 큰 비참함을 담고 있는지 오늘 이야기를 통해 어느 정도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카야끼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머리를 단정하게 하는 것이야말로 사무라이로서 가장 기본이 되는 자세였습니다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러한 헤어스타일을 유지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2011년 5월 NHK에서 방송되었던 다큐멘터리 타임스쿱 헌터 시즌3 2화 가미의 존막의 소동기 편에서는 사무라이의 상징인 헤어스타일에 대한 고민을 재미있게 그리고 있는데요. 나이가 들어가면 점점 머리가 빠지면서 머리숱이 적어지게 되죠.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과정인데요. 에도시대 일본에서는 사무라이들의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한방 약재가 혼합된 신세이산이라는 발모제가 이미 등장한 상태였습니다. 참외 잎에서 나온 즙을 바르기도 했고 박쥐를 검게 그을린 후 이 가루를 참기름에 녹인 액체를 바르기도 했습니다. 전혀 효과가 없었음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이렇게 머리숱이 적어지다 보니 옆머리를 빗어올려 깔끔하게 묶은 상투를 만드는 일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때 가모지로 불리우는 여성용 붙임머리를 접착제로 붙여서 사라진 머리숱을 커버하기도 했는데요. 제 영상 94화에서 자른 머리카락 또는 떨어진 머리카락을 구입하는 오짜나이라는 행상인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오짜나이 행상인이 모아온 머리카락을 가모지야에 납품하고 가모지야에서 가공된 붙임머리를 가미유이가 구입해 빈모 사무라이들을 위해 사용했던 것입니다. 머리카락이 없어서 상투를 틀 수 없는 스트레스는 인교로 불리우는 은퇴의 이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야나가와번 번주 다치바나 아키토라가 막부에 제출한 은퇴 신청서에는 최근 붙임머리를 사용해도 상투를 틀기가 불가능해져서 쇼군을 알현하는 것도 어려워졌다고 적고 있습니다. 에도시대 당시 인교로 불리우는 은퇴는 본인의 판단하에 그 시기를 결정했습니다만 보통은 50세 전후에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선대의 은퇴 시기가 늦어지면 가독 계승자는 나이를 먹어서도 독립하지 못하고 마치 야카이모노 같은 헤야지미 신세를 면치 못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은퇴 시기를 둘러싸고 후대인 아들과 갈등을 빚는 일도 발생했음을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에도시대 일본인의 정서를 이해함에 있어서 사카야키와 존마게가 얼마나 큰 존재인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이야기는 2011년 5월 NHK에서 방송되었던 다큐멘터리 타임스쿱 헌터 시즌3 2화를 통해 motivation 되었으며 2004년 지증현어 니혼샤에서 발행된 오에도 하삐아크 야초라는 책과 에도시대 하급 사무라이의 1851년도 일기장인 기시로크를 참고하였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